마이크 체크.
자, 자, 마이크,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마이크.
자, 마인크래프트, 어, 도움되는 달걀 mod 리뷰, 우리 런님과 심플이와 함께하고요.
아닌데.
뭐라고요?
아닌데.
아니, 아, 누구시죠, 그러면은?
아닌데.
오케이, 런님과 심플이와
아,
네.
함께합니다. 일단 조합법부터 보죠.
너죠.
자, 여기, 아, 이거는 하나씩 내가 들고 있어야 되겠는데? 이렇게. 자, 여기, 음, 홀드 에그라고 하는데요. 이거는 좀비 고기와 이거 뭐냐, 스켈레톤 뼈, 그리고 그냥 일반 달걀, 그리고
뼈 꼭 이렇게 놔둬야 돼요.
이렇게 돌리면 안 돼?
예, 안 돼요, 안 돼요.
어, 오케이, 오케이.
꼭 조합할 때 이렇게 넣어야 돼요.
그리고 거미눈, 이렇게 해서 이렇게 홀드 에그란 게 있는데, 이거를 소환하면요, 뭐 여러가지 좀비들이, 좀비, 스켈레톤, 하여튼 그런 애들이 떠요. 조합법 먼저 보고 봅시다, 우리.
예.
예예. 그리고 이건 왜 이래?
이것도 무조건 이래야 돼.
그리고 이 횃불, 횃불이랑 그냥 일반 달걀 조합대 <clears throat> 회로 상자 하면은 이거 house spawning 이라는 집을 지어주는 닭이 나오고요.
야, 이
그리고 마이닝 에그라고 조합법 완전 간단하죠? 이걸 하면은 그 땅굴을 캐준데 이게 제일 효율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기간단하.
그리고 이 텔레포트 하는 에그 이렇게 있죠. 그리고 뒤에는 간단한 explosion이죠. 폭발, 폭발 explosion인가? 이 폭발, 어, 폭발되는 달걀 이렇게 있네요.
네, 맞아요.
하나씩 들, 들읍시다.
오케이.
그리고 이 자연 스폰되는, 자연 스폰이 돼요. 여기 이 모드의 닭은. 그래서 이렇게 막 날개가 선풍기처럼 돌아갑니다. 얘를 한번 죽여볼까요?
쓸데없이 날아가게 생겼어.
자, 펀치로 때려주시죠. 그렇지.
타, 타,
아,
타, 타,
타.
타.
타, 타. 그렇지. 죽이면은, 아이씨.
<laughs>
죽이면은 이 중에 랜덤으로, 랜덤으로 달걀을 주는데 거의 이 마이닝 에그를 준다고 해요. 자, 그러면은 이쪽으로 한번 소환을 한번 해봅시다. 자, 요거 먼저 홀드 에그부터. 이건 조심해야 돼요, 소환할 때. 그래서 이 위로, 위로, 위로 딱 던져가지고 이렇게 지켜보는 걸로.
오케이, 또한.
이렇게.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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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아, 타. 잠깐만.
타, 이 새끼야.
그렇지.
타, 타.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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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타, 타, 쏴, 쏴.
타. 아.
그렇지.
어, 여기 한 마리 더 있다.
야. 미친 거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몬스터다, 몬스터다.
몬스터다.
아, 이거다.
몬스터, 몬스터다, 몬스터. 야, 이 새끼 뼈 들고 있어.
야, 씨.
자, 그 다음은 house spawning이라는 건데, 이거는 던지면은 집을 지어줘요. 던져볼 사람?
하이.
그렇지. 던져주세요.
어디였어?
아, 사라졌잖아.
아!
뭐야?
사람한테 던지, 여러분 사람한테 던지면 안 돼요.
아, 이런 걸 알고 미리 했지.
자, 다시 저쪽 초원에다가 던져.
나는, 나는, 나는 절벽집이 좋지.
그렇지. 저렇게. 아,
아, 씨. <laughs>
제가 할게요. 제가. 예, 제가 하는 걸로.
저게 왜 저렇게 되지?
이렇게 던지면은 이렇게 이렇게 약간 조금 허접한, 허접한 집이 지어지는데 어떻게 올라가죠?
들어가죠.
어, 문, 문이랑 하여튼 있을 건 다 있어요. 여기 보면은 어, 있을 건 다 있는, 없는 것 빼고 다 있죠?
다 있지, 다 있지.
예.
그렇죠.
참고로 칠드런
야생하다가, 야생하다가 가끔 이렇게 소환해서 잠깐 사는 걸로 나쁘진 않아요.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마이닝. 마이닝이 제일 중요한데 이거 좀 많이 꺼낼게요. 이 정도. 자, 앞에 이런, 이런 게 있죠. 막 광물 같은 게 자기가 캐고 싶은 것들이. 얘를 오른쪽 클릭을 하면은 던집니다. 던지면서 이렇게 다 캐요. 막 신기하죠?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하는데 저기까지 가, 여기, 여기까지만 오고 사라지는데 밑으로 던지면은 한 방에 bedrock, bedrock도 뚫습니다. 예. 한번, 한번 제가 가, 가, 어.
아, 뭐야, 제대로 안 던지셨는데?
끝이야? 어, 똑바로 안 던진 거야?
제대로 안 던지셨음.
그래서 게임 한번 쓸게. 자, 가봅시다. 우와, 우와! 아, 용암이라 사라지는구나. 다시. 그렇지! 그렇지, 어디지? 어, 벌써, 벌써 왔어, 여기까지. 오, 봤죠, 여러분? 타, 타, 타. 예? 어디죠, 스폰? 어, 저기 있네요. 자, 다음 거. 어디까지 맞죠? 마이닝까지 맞죠?
다음 텔레포트.
예, 이제 텔포, 텔레포트.
어, 텔레포트 시키는. 자, 이거를 던지면은 그쪽으로 가는. 거의 이거랑 똑같죠? 그 엔더랑 비슷한데 이건 만들 필요가 없는 것 같은데요?
만들 필요가 없어.
예, 이거,
비효율적이야.
그냥 무슨 뭐
어, 이거는, 이건 약간 무쓸모네요.
약간 제작자가 뭐라도 하나 더 넣으려고.
만, 어, 어, 이, 조금 채우려고. 자, 그래, 음, 그리고 Explosion Egg.
내 보기엔 짝수 성애자야.
이거는 사이즈가 일, 오, 십, 오십 이렇게 있습니다. 여-, 여기, 여기다 한번 던지죠, 우리?
오케이.
일부터 이런,
뭐야?
어라?
아, 이거 저, 저 돌은 안 될걸요?
어,
아, 그, 잠깐만, 잠깐만.
아, 돌은 안 터져?
아, 일은 돌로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음. 일은.
아, 아, 조, 이거 깨지고 다시 설치한 조약돌 같은 거?
예.
어, 자, 다음 오 사이즈 한번 해볼게요.
알아.
오, 오가 이 정도야, 오가.
야,
제가 십 한번 해볼게요, 십.
아!
와!
아우.
씨부리 죽었어.
<laughs> 겁나 센데?
여기 어디?
야, 겁나 센데요? 이 다 파괴되는데?
어, 뭐야. 다, 터, 다 터졌는데?
일단 오십, 오십 한번 던져볼게요. 오십. 오십 여기 던집니다, 여기.
핵폭탄 아니야, 핵폭탄.
어? 이거 다 터질 것 같은데?
와, 와, 이 뭐.
아,
야, 이 테스트 할 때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이야, 씨.
어, 백퍼 미쳤어. 야, 불도 붙어, 불도.
어, 와, 신기하네. 야, 러님 사라졌다. 일로, 일로, 일로. 우리끼리 엔딩 찍자.
안 돼, 안 돼, 가고 있음.
자, 여러분, 앞으로 이제 여러분들 방학했으니까 신기한 mod 리뷰 많이 많이 찍을 예정입니다. Mod 추천은 저희 팬카페가 있거든요. 팬카페로 오셔가지고 mod 추천해주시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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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아,
아, 나이씨.
아니, 아니.
아, 나이스.
집 지었냐? 자, 음, 집 들어가, 집 들어가.
한번 지어보고 싶었어.
어디야, 입구, 입구 어디야? 내가, 내가 팔까?
에, 아, 나 집 땡겼다. 뭐야, 아.
아, <laughs> 아이, 판, 너무 크게 판데, 이거?
아, 너무 크게 파는데.
자, 여러분, 예. 유튜브 구독하기, 좋아요, 아, 구독하기, 좋아요 하고 응원 댓글, 여러분들 영상 보신 소감 있죠? 영상 보신 소감 한마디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개인 방송국도 놀러오시고 팬카페도 예, 가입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뿅!
뿅.
심플이 어딨어?
<laughs>
저 새끼 집중 앉아있네? 예, 감사합니다.